저쪽이다! 갑니다. 드릴 회오리 발사. 요렇게 쏴주게 되면은 나이스. 뭐야, 한 명 왜 여기 있어? 자, 깔끔하게 트리플 킬 때려주고. 요거죠, 요거죠. 바로 요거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탱크는 영웅 등급의 윈드 블로우 요 녀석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 판 요 맵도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밑에 두 명이 있긴 한데 어, 요 정도, 요 정도 두께면은 뚫을만 하죠. 자, 에이피 가속 한번 써주고. 와, 스타트 좋다. 자, 일단 위에 있는 녀석들이 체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딜로 찍어 눌러줘도 괜찮을 것 같죠? 자, 조금만 살펴보다가 각 잡고 공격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았어. 공격, 표창 회오리 발사! 자, 원, 퉁퉁퉁, 투, 퉁퉁퉁. 좋아, 요렇게 딜로 공격. 와, 잠깐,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바람 기어를 한번 쌍콤하게 세팅을 해주고 공격 한번 또 들어가 줍시다. 나이스 컷. 한명 컷. 더블 파이어 또 쓰고. 자, 밑에 두 명, 위에 한 명. 빠르게 위에 있는 저 녀석부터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에이피, 에이피 빨리 차라. 표창의 회오리 사. 자, 밑에 쪽으로 빠져서 도와줘야겠다. 자, 표창의 회오리 게이지 찾고. 저거는 음, 어떻게 공격 들어가는 게 나을까? 드릴 회오리로 공격 들어갑니다. 자, 드릴 회오리로 각 잡고 공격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 오케이, 한 명 컷 됐으니까 바로 뒤에 있는 녀석 둥둥둥둥 한 번 더 둥둥둥둥. 으아, 까비. 저기 안 잡히네? <laughs> 잠깐만. 근데 땅굴이 엄청 깊게 파졌는데? 자, 앞무빙 좀 더 해줍시다. 더블 파이어까지 써주고 여기서 표창회오리 각도 한번 이쁘게 보도록 하죠. 각도, 아이고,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자, 왼쪽 무빙 좀 더 해주면서 표창회오리 공격. 아이고, 들어갑시다. 요각이다. 표창 회오리 바람 타고 날라가. 퉁퉁퉁 퉁퉁퉁 컷. 깔끔하게 승리. 쓰리, 투, 원, 고고싱. 아, 요 맵도 좋지. 게다가 우리 팀에 시크윈드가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무조건 합작. <laughs> 무조건 시트, 시크윈드 궁극기 기다립니다. 와, 요거 아주 이쁜 그림 나올 수 있겠는데?
에이피 가속 한번 써주고, 자, 그 이쁜 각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잠깐만, 저렇게 되면 곤란한데? 우리 시크윈드 아무것도 못하고 사라지겠는데요? 더블 파이어 한번 써주고. 오, 곤란해. <laughs> 곤, 곤란해요. 우리 시크윈드 곤란해. 위험해요. 와, 여기 빠졌고 한 명. 오, 좋아 좋아. 궁극기로 버텨주는 센스 좋았고. 자, 블랙홀탄 저쪽이다! 깝니다. 드릴 회오리 발사. 요렇게 쏴주게 되면은 나이스. 뭐야, 한 명 왜 여기 있어? 자, 깔끔하게 트리플 킬 때려주고. 요거죠, 요거죠. 바로 요거지요. 자, 이제 한 명만 남았고 이동탄으로 슈룩 날아가 줍시다. 탕. 자, 이건 뭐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에이피 가속 쓰고 펑, 펑 밑으로 내려가서 표창 회오리 공격 들어갑시다. 투루룽 깔끔하게 <laughs> 처치 완료.
시원한 승리였지.
쓰리, 투, 원, 고고싱. 자, 요번 판은 아, 요거는 좀 너무 두꺼운데 상대방의 시크윈드도 있고 요번에는 딜로 한번 찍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까비. 아, 스타트 좋을 뻔했는데 너무 아깝고. 자, 살짝 조심해주면서 오케이, 더블 파이어 한번 써주고. 자, 시크윈드를 가장 먼저 노려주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자, 출혈 작살로 시크윈드 때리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조금 큰일났다. 벌써 궁극기 찼네. 아, 이거 스턴까지 걸렸고. 와, 요렇게 되면은 오케이. 잠깐, 일단 살긴 살았습니다. 살긴 살았고 저쪽에다가 드릴 회오리 한번 날려보도록 하죠. 드릴 회오리 원, 투. 어, 뭐야, 왜 저 친구 안 걸려? 아, 이거 뭔가 딜이 이상하게 들어갔는데? 자, 조금 위험하죠? 아이고, 우리 팀 야구쇼는 컷. 더블 파이어까지 쓰고. 아이고, 좀 불리한데? 자, 게이지 좀만 더 모아주면서 표창 회오리 각 잡고 한번 때려주도록 하죠. 아, 궁극기까지 쓰면서 올방어, 올실드, 퉁퉁퉁, 퉁퉁퉁. 아이고, 까비. 요것마저 도와주질 않는구만. 자, 요거 사 대 일입니다. <laughs> 사 대 일 어떻게 이기지? 이 시크윈드 궁극기 한번 쓰면은 사라지겠는데? 안돼! 자, 더블 파이어 쓰고.
와, 너무 잘 맞춰. 바람기어까지 일단 세팅 한번 해주고, 자, 조금 한번 버텨보도록 하죠. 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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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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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좋습니다. 오늘은 윈드블로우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